안녕하십니까. 자, 내일 상승 예상 종목 BUMYANG CONST 요거 가져왔습니다. 자, BUMYANG CONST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월봉입니다. 월봉. 자, 월봉의 가장 저점이죠. 자, 오늘은 새로운 기법을 한번, 한번 적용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적용하면은 어떻게 상승하는지 이렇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빨간색 여기 이제 월봉인데 지금 월봉이 가장 저점에서 저점에서 밑에서 어, 기고 있죠. 지금 요게 기준선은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입니다. 빨간색. 지금 빨간색 여기에 지금 바닥에서 지금 기는 모습이 보이죠. 기는 모습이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좀 확대해 보면은 그 말은 지금 가장 저점이라는 거죠. 저점이고 세력이 그 절대로 이 가격대는 깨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가 강하죠. 거래량도 지금 빵빵하게 지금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 자, 요게 하나의 규칙이 있는데, 자, 월봉상으로 어, 차트가 캔들이 위에 있으면은 날아갈 가능성이 예, 확실합니다. 거의 확실시 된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거래량까지 이렇게 예, 상승이 일어나면은 더욱더 강력한 상승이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월봉인데 요거 일봉으로 보, 보면은 자, 일봉, 요건 일봉입니다. 여기 갈색 모양, 진하게 색깔 갈색 모양, 여기 이제 일봉상으로 기준선입니다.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자, 여기 상세히 보면 어떻습니까? 자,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이 에, 여기 삼십삼 일선을 돌파, 삼십삼 일선하고 오십육 일선을 돌파하니까 어때요? 좀 강한 상승이 지금 일어나고 있죠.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자, 색깔을 갖다가 파란색으로, 같은 색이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여기 돌파를 하니까, 자, 강력하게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일목균형표의 기준선과 삼십삼 일선을 또는 오십육 일선을 돌파하니까 이만큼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요걸 기준으로 보면은 월봉상으로는 거의 바닥이라는 거죠. 이 부분이. 자, 요런 게 다른 종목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거죠. 자, 랩지노믹스 요것도 마찬가지죠. 자, 월봉상으로 지금 이렇게 빨간 게, 빨간 선이 기준선입니다. 요거는 빨간 선 요거 보이죠? 빨간 선 요렇게 보이는 거. 제가 이렇게 파란 걸 동그랗게 부분이죠. 부분이 지금 오늘 어 이렇게 월봉상으로 이 기준선을 갖다가 통과를 했죠. 여기 좀 상세히 보자면은 요 옆으로 끄인 빨간선 기준선이 이 하나의 캔들이 지금 이 통과를 했습니다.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통과했죠. 이 부분을 이제 일봉으로 보면은 오늘 랩지노믹스가 그래도 나름대로 큰 상승이 일어났죠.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죠. 효성 비앤비 요거는 일봉인데 요거 월봉으로 보자면은 성장이 얼마 안 됐, 아니, 아니네요. 자, 어때요? 자, 빨간 거 빨간 거 하니까 좀 헷갈릴 수 있겠는데, 에, 잠깐만 색상을 갖다가 기준선을 좀 달리 해야겠네요. 그죠? 기준선을 파란 색깔. 음, 안 고쳐지네. 어, 그렇지. 여하튼 이 기준선 빨간 선 보이죠? 요 기준선이 여기 부딪히니까 여기 부딪히니까 이만큼 상승이 나온 겁니다. 예. 이게 월봉상으로 이런 식으로 기준선만 통과하면은 그 가능성이 예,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된다는 거죠. 팔십 퍼센트. 여기, 여기서 한번 볼까요? 음, 더 헷갈리네, 그죠? 자, 요거, 요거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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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기준선. 그죠? 요 기준선을 갖다가 지금 색상을 파란 색깔로 할게요. 파란 색깔. 두께를 갖다가 한 사 정도 설정. 됐죠? 이제 됐죠? 자, 확실히 보이죠? 자, 요거, 요 기준선은, 어, 삭제. 삭제됐죠? 자, 요게, 에, 요게 진한, 진한 파란색이라 해야 되나? 이 색깔이 통과하니까 이만큼 상승이 일어난 겁니다. 다른 종목도 똑같습니다, 지금. 자, 이게 월봉상으로 기준선, 일목균형표 기준선, 그리고, 어, 육십 일선 또는 이십일 선을 갖다가 통과하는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잡으면은 이만큼 상승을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예.
자, BUMYANG CONST은 그런 의미에서 제가 가져온 종목이죠. BUMYANG CONST, 그죠? 자, 마찬가지죠. 조금 전에 설명했던 부분. 그러니까 월봉상으로는 지금 가장 최저점이라는 거죠. 이렇게. 월봉상으로. 여기 상승분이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어, 지붕, 아, 지붕, 지붕 기법이 아니고, 자, 이만큼 상승한 만큼 상승했죠. 이만큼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대칭 이론이죠. 대칭 이론. 자, 이렇게 딱 꺼보면은 이만큼 상승하면은 지금 현재 이만큼 상승했죠. 추가 하락이 없으면은 이만큼 상승한다는 거죠. 안 그러면은 이렇게 빠지겠죠. 예, 이거는 옆으로도 마찬가지. 밑으로 빠지고 위로 빠지고. 근데 그런 경우는 없고 위로 상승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꺼보면은 구만 오천이십구 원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잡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요 정도 칠만 구천 천 원, 칠만 구천 원 정도 이렇게 잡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마지막으로 어, 오 분봉을 한번 볼게요. 자, 오 분봉은 정말 급격하게 지금 상승이 일어났죠, 지금. 자, 모든 지금 매물대를 갖다가 이미 다 통과해 버렸습니다. 지금. 통과하니까 이런 상승분이 일어났죠. 자, 위에 이제 이게 오 분봉을 차트를 확 당기니까 또 매물대가 또 나오네요. 그죠? 뭐 한 요 정도 잡으면 될 것 같네요. 칠천 원, 팔천 원 정도. 지금 거래량이 튄 거 보입니까? 밑에 거래량도 중요하죠. 자, 요 밑에 거래량 이거 보이죠? 튄 거. 그러면 여기, 여기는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오 분봉이고 조금 전에 에, 일봉, 일봉 요거 봤죠? 일봉하고 월봉. 월봉상으로는 가장 저점이라는 거죠. 그리고 일봉상도 지금 좀 어느 정도 올라간 상태고, 그죠? 이 정도 올라갔죠. 자, 대표적으로 그러면은 삼성전자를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일봉의 삼성전자인데 지금 지지선을 꺼보면은 여기, 여기 요, 요 정도 지지하죠. 칠만 삼백 원을 지금 지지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요, 여기 고가가 한 팔만 원 정도 되는데, 요걸 월봉상으로 보면은 아직도 진한 지금 파란색 보이죠? 아직도 지금 안정권이라는 거죠. 지금 상승 추세가 그대로 유지, 유지가 되고 있죠. 여기 보면 일목균형표 기준선을 아직 안 깼다는 거죠. 딱 정확하게 물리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이평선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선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우하향하는 추세 보였지만, 지금 이평선이 좀 수렴하는 부분, 수렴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수-, 수렴하는 부분이 이렇게 이 부분이 지금 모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이걸 갖다가 각도의 측면을 보자면은, 자, 이렇게 한번 끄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끄고, 이렇게 끄고, 각도가 점점 가파라진다는 게 느껴지죠. 그리고 이렇게, 고 이렇게 요거만 깨지 않는다면 이 추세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아직도 삼성전자는 희망이 있다. 이렇게 빠집니다. 자, 오늘은 범양건영, 범양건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열두 시 넘어섰네요. 고맙습니다.